지 나갈 수없어 흥미로운 결과네요. 기는 지나갈 수 없어. <목소리가> <흥미로운 결과네요. 목소리가> 스모그 전원. 라면 많이 있어요. 전력으로 어? 갈리 어? 여기를 음. 살짝 보강해 주도록 하죠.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 피로로 진찰이에요. 진심을 가득 담았어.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. 여러분, 도착해요. 고양이 특질 보색해요. 편리를 찾아내요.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. 숨을 다득 담았어요. 이요 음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. <목소리> <너는 아직 여기까지? 목소리>